전쟁을 피해 도망친 곳이 또 다른 전장이라면? 오늘 프란이 선택한 콘텐츠는 난민 문제를 다룬 프랑스 영화 디판입니다. 내전이 한창인 스리랑카, 반군이었던 주인공은 친구들과 가족을 잃고 전의를 상실합니다. 전쟁 없는 나라로 가기 위해 한 남자의 여권을 구하죠. 디판이란 이름의 그 여권에는 그에게 아내와 딸이 있다고 기록돼 있습니다. 그래서 주인공은 평생 처음 본 사이인 알리니와 일라야를 아내와 딸 삼아 프랑스로 건너갑니다. 난민 심사를 받고 프랑스에 살게 된 디판과 가족들. 하지만 이들이 정착한 곳은 야구방망이와 총을 장난감처럼 들고 다니는 갱단이 사는 동네였습니다. 그래도 디판네 가족은 어떻게든 이 낯선 생활에 적응해갑니다. 디판과 알리니는 건물 관리인과 가정부로 일하게 됐고 일라얄은 학교에 다니기 시작하죠. 평화로운 일상도 잠시 갱단에서 싸움이 벌어지며 총격전이 시작됩니다. 옛 반군 동료들에게 얻어맞으면서도 전쟁에 동참하길 거부했던 주인공은 비록 가짜일지라도 가족들이 위협을 받자 디판으로서 또 다른 전쟁을 시작합니다. 이렇듯 영화는 내전을 피해 도망왔지만 또다시 전쟁을 치르며 살아야 하는 아이러니를 극적으로 전달합니다. 지나갈 때마다 따라붙는 사람들의 시선, 못 알아들을 거라고 대놓고 드러내는 무시와 냉대. 사실 어느 난민 가족의 특별한 이야기라기보다는 수많은 사회적 소수자의 이야기에 가까워 보이기도 합니다. 디판의 가족들이 마주했던 매일매일의 전쟁은 사회가 거부한 수많은 소수자들의 매일과 다를 바 없을 테니까요. 오늘의 프란 코멘트, 언젠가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 전쟁 같은 일상. 프란이 선택한 좋은 콘텐츠, 다음 주에도 찾아오겠습니다.